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최우수 성적상을 받게 된 뇌교육학과 서동수입니다. 제가 배우고 싶은 뇌교육학과 공부하다 보니까 4년이 훌쩍 지나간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렇게 졸업할 때까지 하게 된 것은 오창영 학과장님과 장래혁 교수님의 가르침이 있었고, 많은 교수님들과 이 자리를 빌어서 조교님들까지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뇌교육 하다 보니까 뇌교육은 한마디로 두뇌 사용 설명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후배님들, 뇌교육을 공부하다 보면은 아주 사회생활에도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저는 확신합니다. 좀 더 젊은 나이의 사람들이 많이 지원을 해서 이 교육을 받으시면은 사회공헌에 이바지하는데 상당한 도움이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. 감사합니다.